네, 안녕하세요. 초등팀 친구들. 벌써 7번째 럭키 세븐 영상입니다. 이 시간 뭘 준비해야 되는지 다 알고 있죠? 미션지 잘 꺼내놓고 함께 영상 시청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됐나요? 그렇다면 영상 꼭 눌러주세요.
야, 동그라미야. 넌 참 느낌도 없다. 동글동글해서 멋도 없고. 야, 하트, 넌 생기다만 복숭아냐? 난 들어간다. 어, 뭐야? 역시 이 좁은 길은 내 뾰족뾰족한 매력을 감당하지 못하는구나. 내가 건너갈게. 안녕.
달은 자신이 뾰족뾰족하다는 걸 잘 모르나 봐. 저렇게 좁은 길로 가려면은 나처럼 동글동글해야 할 텐데.
빨간 옷을 입고
어? 왜 이렇게 길이 좁지? 아, 이 길이 잘못됐나 보다. 그럼 나 먼저 갈게. 안녕.
별과 동그라미는 겉모습이 좁은 길에 맞지 않아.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바로 이게 하트 모양이야. 응? 응? 왜 안 들어가지지? 나는 별과 동그라미랑 다르게 마음씨도 러브러브한데 왜 안 들어가지? 정말 이 길이 잘못됐나 보다. 다른 길로 가야지.
네, 유초등팀 친구들 영상 잘 봤죠? 예수님을 따라서 좁은 길을 걷는 것은 별 모양처럼 자신의 것만을 고집하는 것도 아니고 동그라미처럼 겉모습만 그럴싸한 것도 아니고 하트 모양처럼 속마음이 그럴싸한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을 따라서 좁은 길로 걸어가는 것은 예수님 안에서 행할 때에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모든 유초등팀 친구들이 예수님 안에서 좁은 길을 걸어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4월 17일 월요일 로마서 6장 1절부터 4절 말씀. 1학년과 2학년은 이 구절을 읽어보고 3학년부터 6학년은 이 구절을 써봅니다.
4월 18일 화요일 로마서 6장 15절부터 8절까지 말씀. 1학년과 2학년은 이 구절을 읽어보고 3학년부터 6학년은 이 구절을 써봅시다.
4월 19일 수요일 로마서 6장 9절부터 11절 말씀. 1학년과 2학년은 이 구절을 읽어보고 3학년부터 6학년은 이 구절을 써봅시다. 4월 20일 목요일부터 4월 21일 금요일 미션지의 그림에 내가 닮고 싶은 예수님의 성품을 목요일과 금요일에 각각 한 개씩 적어보고 그 성품대로 살아보려 노력해 봅시다.
4월 22일 토요일 바빠서 구절을 쓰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써봅니다. 미션지를 반 선생님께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 가정 미션을 통하여 은혜로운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